포털을 찾아보기가 귀찮으시다고요? 학교에서 제일 핫한 이슈가 뭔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런 분들은 귀 쫑긋 해주세요. DKBS가 5분 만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귀로 듣는 학내 소식, 단국인을 위한 모든 것, 아아, 알려주겠단.
We used to fly through summer trees. The air was full of blossom breeze. Deep inhale this tasty smell.
건축학부 건축학 전공 학사조교를 채용합니다. 죽전 BSM에서 1학기 온라인 맞춤 수학 특강을 진행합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공과대학 건축학부 건축학 전공에서 학과 업무와 인증을 담당할 학사 조교를 채용합니다. 지원 자격은 학사 졸업자 이상이며 조교 임용 절차에 결격 사유가 없는 자입니다. 제출 서류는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 이력서이고 서류 제출 기간은 4월 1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건축학 전공 학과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교양대학 BSM센터에서 2021학년도 1학기 온라인 맞춤 수학 특강을 진행합니다. 신청 대상은 단국대학교 신입생, 재학생이며 카카오톡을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특강에 참여하는 학생들은 전공과 관련된 특정 수학 단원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개설 강좌는 포털 공지 9001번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수강 기간은 6월 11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이상 아아 알려주겠단 이었습니다. 제작의 DKBS였습니다.
I met her on the Milky Way. Who she was, I could not say.